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에 새롭게 공개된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호위함, 경북함 FF-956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함정은 한국형 차세대 호위함의 중요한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현대적인 설계와 강력한 성능, 그리고 내부 시스템의 효율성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군사적 의미뿐만 아니라 기술적 완성도와 운용 효율성 측면에서 큰 가치를 지니고 있는 함정입니다. 우선 내부 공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경북함의 내부는 최신 기술을 바탕으로 설계되어 승조원들이 장기간 작전을 수행하더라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생활구역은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하도록 구성되었으며 최신형 침실, 식당, 그리고 휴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자동화된 제어 시스템 덕분에 최소한의 인력으로도 함정을 운용할 수 있어 승조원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주고 있습니다. 조타실과 전투 지휘실은 첨단 디지털 장비들로 가득 차 있으며 통합전투 체계가 설치되어 있어 함정 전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지휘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경북함이 갖춘 장점들이 뚜렷합니다. 우선 추진 시스템은 최신 가스터빈과 디젤 엔진의 조합으로 강력한 출력을 제공하며 고속 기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최고 속력은 기존 호위함들을 뛰어넘는 수준으로 신속한 작전 투입과 기동에 매우 유리합니다. 또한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이 강화되어 한 번의 보급으로도 더 넓은 작전 구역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무장 체계 역시 눈에 띕니다. 최신형 함대공 미사일, 함대함 미사일, 그리고 근접 방어 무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다층적인 방어와 공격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잠 작전 능력도 강화되어 헬리콥터 이착륙을 지원하는 격납고와 함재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소나와 수중 탐지 장비는 최신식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잠수함 탐지 능력이 한층 강화되었고, 자동화된 무기 통제 체계는 상황에 따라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을 보장합니다. 운용 효율성 측면에서도 경북함은 큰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기존 함정들과 비교했을 때 연료 효율성이 향상되었고, 자동화된 유지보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기간 운용 시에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이로 인해 운영 비용이 절감되고 실제 전력 가동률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차세대 함정인 만큼 첨단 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제작 단가가 상당히 높게 책정되었지만 장기적인 운용 비용 절감과 효율적인 전력 활용을 고려했을 때 경제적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평가됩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경북함을 포함한 차세대 호위함들을 통해 기존 전력을 점진적으로 교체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전반적인 해양 방위력 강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경북함은 단순한 신형 호위함이 아니라 한국 해군의 미래 전략을 상징하는 상징적 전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첨단화된 내부 시스템, 강력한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운용 효율성까지 모두 갖춘 함정으로 향후 대한민국 해군이 직면할 다양한 해양 안보 환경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6년 최신 호위함 경북함 FF-956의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적 가치를 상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 대한민국의 해군력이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실제 운용에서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 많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